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의 G7 과정입니다. 이 시간부터는 제2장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2-1회가 되겠습니다. 자, 1장에서는 우리가 이 자유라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은 어떻게 자유라는 본능을 갖게 되었는지, 이게 왜 중요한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2장에서는 자유를 추구하는 인간의 역사와 하나님이 주신 자유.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마음껏 누리고 살 수 있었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 선물은 바로 자유입니다. 자유. 인간은 자유 속에서 살도록 돼 있고 자유 속에서 행복을 누리게 돼 있어요. 이걸 빼앗기고 억압을 받기 시작하면 고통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부터 인간은 이제 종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유인이 종이 되는 거죠. 죄의 종, 힘의 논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잘못된 인간의 가치들에 의해서 인간은 물질의 종, 또 힘의 약육강식에 의해서 그런 종이 되고, 이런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 인간은 종이 되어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런 인간이 이렇게 종으로서 살아가도록 만들어져 있으면 종으로 사는 게 편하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문제는 인간은 자유인으로 살게끔 구조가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받는 억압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기보다는 못 견뎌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인간은 자유를 추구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유를 추구하는 인간의 노력, 이 책의 23페이지입니다. 자, 그래서 인간들은 어떻게 자유를 다시 회복하려고 노력을 해왔느냐. 그 첫째는 우선 자유를 위한 간절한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 간절한 본능이죠. 이거 열망. 시편 55편 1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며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자, 이 내용은 억압을 받고 있는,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유를 누리고 싶어하는 인간의 간절한 열망을 표현하고 있는 내용이죠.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고 싶다. 자, 두 번째는 자유를 얻기 위한 전쟁과 혁명이 이제 힘으로 자유를 얻기 위해서 투쟁하는 시대가 시기에 오게 되는 거죠. 인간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 노력해온 여러 방법 중에 하나는 전쟁과 투쟁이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세계 역사는 전쟁과 혁명의 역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인류는 자유를 위한 수많은 전쟁을 치러왔고 때로는 자유를 얻기 위해 사회적 혁명을 일으켜왔죠. 세계 역사는 자유를 갈망하는 인간의 간절한 열망과 투쟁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자유냐 죽음이냐. 네. 자, 자유냐 죽음이냐는 그리스어의 표어입니다. 이것은 그리스 전 독립전쟁 중에 오스만의 통치를 거역하며 외친 그리스의 함성이죠. 독립전쟁 이후에 모토로 채택되었고 오늘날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어의 9음절은 그리스 국가의 국기의 9줄 무늬에 대한 인기 있는 이론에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 표어는 현재까지도 폭정과 억압에 대한 그리스 사람들의 의지를 상징하고 있는 거죠. 자, 패트릭 헨리라는 사람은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런 말을 했죠. 패트릭 헨리는 1736년 5월 29일 버지니아의 해노버 군에서 태어났습니다. 20대 중반까지 헨리의 삶은 실패의 연속이었죠. 상업에 뛰어들어 두 번을 실패한 그는 사업을 접고 독학으로 법률 공부를 합니다. 어쩌면 젊은 시절의 실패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것인지도 모르죠. 운명의 여신이 우리에게 실패를 딛고 일어설 것인지 아니면 주저앉을 것인지를 물어보는 것이죠. 헨리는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길을 택합니다. 변호사가 되자 그의 뛰어난 말솜씨가 빛을 발하기 시작을 했죠. 변호사로서 헨리의 능력은 1763년 사제의 소송으로 알려진 소송 사건을 통해 널리 알려집니다. 그러나 헨리가 영국의 왕권에 대항하는 급진적 혁명가로 알려지게 된 계기는 2년 후에 있었던 연설 덕분이죠. 1765년 그는 버지니아 식민지 의회의 하원 의원으로 진출했죠. 영국이 세입을 증대하기 위해 식민지에 대해 이른바 인지세법을 제정한 직후였습니다. 인지세법은 식민지의 상업 및 법률, 서류, 신문, 팸플릿, 카드, 달력, 주사위 등의 직접세를 부과하는 것이었죠. 이 법으로 인해 식민지 주민들은 커다란 고통을 짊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버지니아 의회에서 인지세법에 대한 논란이 한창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원 의원 헨리가 등장합니다. 그는 외쳤죠. 가이사르에게는 브루투스가 있었고 찰스 1세에게는 크롬웰이 있었습니다. 조지 3세 역시 여기까지 이야기했을 때 의장이 반역이다라고 외치게 되죠. 의사당 곳곳에서도 반역이다라는 목소리가 터져나옵니다. 헨리는 순간적으로 당황했지만 끝까지 침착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조지 3세는 역사의 교훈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이 말이 반역이라면 여러분 마음대로 하십시오. 헨리가 급진적인 독립투사로 거듭나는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헨리는 10년 동안 영국 정부와 식민 정책에 가장 강력하게 맞선 급진적 지도자로서 큰 영향력을 발휘했다고 합니다. 1755년 3월 23일 리치먼드의 세인트존 교회에서 열린 제2차 버지니아 협의회에서는 자유에 대한 대옹호자로서의 명성을 굳혔죠. 영국과의 전쟁이 불가피해지자 그는 영국군과의 전투를 위해 버지니아 민병대를 창설할 걸 주장했으며 다른 노선이 취해질지도 모르지만 나에게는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런 말로 자신이 제시한 민병대 창설안을 주창하는 열변을 토했죠. 헨리가 발의한 결의안은 통과되었고 그는 버지니아군의 사령관으로 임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 유명한 말이 여기서 탄생을 한 거죠. 자, 역사의 평이 엇갈려도 여전히 감동적인 말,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아메리카의 독립투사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영국과 싸웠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국에서 건너온 사람이 많은 만큼 그들은 고국을 배반한 셈이었죠. 그러나 새로운 땅에 온 이상 그들에게는 자유가 필요했습니다. 요컨대 아메리카 독립투사들의 싸움은 봉건적인 왕정에서 민주적인 공화정으로 가는 역사적 발전을 위한 필연적인 노정이었죠. 패트릭 헨리의 연설은 그 싸움의 정당성에 대한 가장 감동적인 호소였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1775년 3월 23일 헨리가 가슴 깊은 곳으로부터 토해냈다고 전해지는 연설문이 그가 말한 그대로라고 믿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라는 말이 주는 교훈은 이미 헨리만의 것이 아니고 이 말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마음이 끊임없이 자유를 외치고 있기 때문이죠. 이 말은 한편으로는 그 누구의 자유도 함부로 억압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옛날에 열강시대에 많은 나라들이 식민지로 전락을 했고 그 식민지 국가들은 그대로 그걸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식민지로부터 독립하기 위한 몸부림을 치고 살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일본의 지배를 받으면서 그 독립투사들의 독립전쟁에 얼마나 많은 피가 뿌려졌습니까? 독립, 자유를 쟁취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이 같은 전쟁과 혁명은 결국 일본의 압제에서 자유하기 위한 전쟁과 독립운동, 잘못된 왕권으로부터 자유하기 위한 일반 민중들의 혁명, 우리나라에서도 참으로 많았습니다. 보면 전부가 다 자유, 이 자유예요.
그리고 또 인권운동, 자유를 위한 인간의 갈망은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인권운동이라는 사회적 운동이죠. 개인의 자유, 권리를 찾아주기 위한 노력이며 이와 함께 구제와 사회봉사들 역시 고통의 현장에서 건져내기 위한 노력들입니다. 의료와 과학, 의학적 노력은 사람들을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과학은 많은 억압된 환경에서 자유를 얻게 만드는 도움을 주고 있죠. 심리학, 특히 20세기에 들어서면서 사람들은 인간의 심리를 억압에서 자유하게 하기 위한 많은 노력들을 기울여 왔죠. 사람들의 불행의 근본적 원인이 심리 억압이라는 데 주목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 같은 노력은 많은 학문적 이해와 함께 심리치료 방법들을 만들어냈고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심리치료가 뭡니까? 묶여있는 상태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거죠. 사회적 가치 교육, 사람들은 사회적 규범을 만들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억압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있고 한편에서는 윤리와 도덕, 인성 등의 가치 교육을 통해서 사람들을 억압하지 않도록 교육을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많은 사람들은 억압 속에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이나 분노 조절 장애들로 인해 정신병원을 찾고 사회에는 새로운 직종들이 등장하는데 바로 심리치유센터들입니다. 이런 현상들은 뭘 보여주고 있는가? 그토록 오랜 역사를 거치면서 사회 제도나 정치 제도들을 통해서 억압된 인간들을 자유롭게 만들어주고 있지만 인간은 여전히 어떤 면에서는 더 많은 심리적 억압 속에 살고 있다는 거죠. 또 다양한 종교 활동 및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자유를 추구해왔습니다. 인간은 억압에서 자유하기 위해 다양한 종교들을 만들고 힐링 캠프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있죠. 인간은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억압에서 자유한 역사를 나름 만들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여전히 개인적으로, 심리적으로, 가족 간의 억압 속에서 고통을 받고 있으며 이 같은 결과로 과거보다 더 많은 심리적 질병들을 가지고 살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인간은 자유를 중시 여깁니다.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거를 얻기 위해서 수많은 투쟁, 과학, 의학, 심리학 등등등 교육 그러면서 해왔지만 아직도 우리들의 삶 현장에는 다양한 억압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죠. 자, 이 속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고 자유함을 줄 수 있는 자유의 이런 사람들이 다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